여기 나 마음에 들어. 아니, 천장만.
자꾸 나 뭐야?
비추천. 밝아.
야, 눈을 못 뜨겠다, 진짜. 엄청 타겠다.
우와.
다음 거 탈 때. 신경 쓰는 거 뭔가 바쁜데요?
이것은 던다스 station이고요. 지금 streetcar를 타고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평생 아이폰에서 소리 안 난다는 나는 걸 모르는 거네?
그치? Bay Street. 한국어는 갑자기 찰칵하고 놀랬겠다.
어.
한국어 소리 나야 돼.
내가 전에 여기 왔을 땐 저기서 먹었어.
저기가 더 좋은 거 같긴 하다.
완전 끝에.
야, 잘 시켰다, 두 개. 언니들이 맛있게 찍어주겠지? 나는 그냥 기념으로 한번 찍어야겠다.
베이컨이 위에 있었구나.
베이컨 하길 잘했어, 나는.
짜라란. 지금 밥을 먹고 어딜 가고 있죠?
팀홀튼.
누가 주문하죠? 얘가 주문해요.
주문 성공.
축하해.
예. 아이스캡.
먹어볼게.
정류장 그 스티커가 어디지?
이거 어떻게 생겼어?
약간 저렇게 스탑 붙여놓은. 아, 괜찮은데? 너무 예쁘다. 이따 여기서 사진 찍어주네. 겨울도 있고.
알았어, 이제 조용히 할게.
그래? 머리만 진짜 징그러워.
나 좀 징그러워.
야.
<laughs> 야, 찍혔다. 여기 찍혔다. 나중에 우리 김미림 인성 <laughs> 김미림 유명해지면 퍼뜨리자.
약간 시옷비읍한 것도 찍혔지?
어, 다 찍혔어.
드로리아도 있을 때.
인사해줘. 야, 안녕하세요 정도면 알지 않을까, 사람들이?
우와.
저요.
잘 보관해.
아싸.
잃어버리면 우리 집까지 못 갈 수도 있어. 티켓 확인 안 하지만.
왜 겁을 주고 그래?
근데 확인 안 해. 갑자기 아, 휴지가 필요해. 콧물 나와. 혹시 네 셔츠에 닦아도 될까? 아니? 네 셔츠에.
<laughs> 브이로그 만들 수 있는 거야? 페리를 탔습니다.
페리 탑승 완료.
페리. 출발.
내일은 더 따뜻해서 다행이다.
저쪽에서 아까처럼 손 흔들면 나도 해줘야지.
그래. 온실 예뻐. 너무 예뻐.
CN타워 등장. 진짜 남산타워 같다. 어디서든 보이네.
맞지?
너무 행복해.
무엇을 찍는 거야?
그냥 여기 타고 있다는 거.
도착.
했습니다.
어디서 구라 까고 있노?
음소거 확정.
저기 가서 이 view와 찍을 수 있다고.
백조지.
처음 봤어.
쟤 뭐하냐?
두 마리 있네? 우리도 보니까.
우와.
<laughs> 근데 얘네도 청설모 볼 수 있겠다. 이거. 그러니까 졸라 많아.
주왕산 다람쥐가 최고야.
오빠 그거 청설모 보면 그런 소리 안 나오.
왜?
생각보다 커 이만해? 이거 보고 싶다.
누워있는데 얘네가 오면 어떡해?
가만히 있어야지.
야, 쟤 악기 소리 난다.
맞지?
아, 구스 애들이야 저거? 새끼들?
아, 저 구스 아스키.
그네다. 아, 그네다.
따뜻하다. 그러니까. 추운데 따뜻해.
어.
따뜻해. 우와. 강이 너무 여유. 그니까. 기찻길 귀여워. 야, 기찻길에 서봐.
나도 나대볼게 그럼. 나중에.
우와, 벚꽃이다.
어디? 저거야?
벚꽃 처음.
그래, 내가 어제 봤던 거. 저건데?
어? 개가 된 기분. 거기에 누텔라 바나나 올린다.
맛있겠는데? 비버테일. 우리 중학생 때 교과서에서 나왔나?
또
기억이 안 나는데.
아, 뭐가 또.
그놈의 교과서.
시끄럽? 벌써 5시라는 게 나 믿기지 않는데? 그러니까 시간 진짜 잘 간다, 요즘. 야, 무지개 보여, 눈에.
어디?
저 동해.
아, 차가! 무지개다.
준비됐어?
어.
응. 와, 이 꽃 예쁘다.
그러게.
예쁘다.
감사. 어디로 가야 돼?
호스텔 거 맞나? 호스텔 말래?
그렇네.
여기 밴쿠버, 할리팩스, 나이아가라. 잠깐만. 이게 막 왔다가 이러고 있을 것 같아. 다행이다. <laughs> 우리를 찍는 거야?
어.
지금 머리 도사
나오겠다. 안녕.
야, 왜 이렇게 쨍하냐? 그니까. 너 기본 카메라
갤럭시잖아.
가짜 같아.
<laughs> 근데 그건 맞아. 너무 진짜 같지 않아서.
실제보다 더, 어.
까만 튤립. 오, 진짜 까만색인데? 아니, 아까 좀 빨갛게 보였거든.
아, 그래? 그분이
아, 그래요. 튤립 모양 의자. 우리가 타고 갈 페리. 페리스 힐튼.
우리는 떠나요.
안녕.
진짜? 유니클로에 가면 있을까?
몰라.
와, 시엔터
The extra Junior Jays Sunday is this Sunday. The Blue Jays host the Baltimore Orioles to 1:37 first pitch. You should come early for all the faces after the game, just like their favorite Blue Jays player. Don't miss out. Get tickets at bluejays.com. Committed to providing responsible gaming in a responsible manner. We want players to have fun and play responsibly.
선물 나와.
While most of the Scorebets players enjoy gaming as a form of entertainment, this may not be the case for everyone. And Headman. Get your tickets at bluejays.com. Those white results are.
얼굴은 안 나오는데?
아쉽네.
That's a shirt for Matt Johnson to check out the Blackberry movie in theaters now.
아, 광대가 안 내려가네.
온다. 와, 대박.
No comment.
뭐야?
행복하다. 해외 스타 됐어요.
TV에 나왔어요.
김 냄새. 진짜.